어서 오세요. 어, 어라? 아, 지인이 운영하는 가게인데 잠깐 나가야 한다고 해서 내가 대신 봐주고 있었어요. 사장님을 만나러 왔나요? 아, 가격이요? 아, 그건 나한테 안 알려줬는데. 아니면 돈은 다음에 올 때 줘요. 우리 이웃이잖아요.
사장님, 이 책은 얼마인가요?
강한 자신감을 미녀에게 어필하는 방법 제십삼 권.
아,
이 책이요. 이 책은 시리즈인데 다른 책들도 찾아드릴게요. 여기 데이트를 위한 백 가지 가이드예요. 이것도 있어요. 사랑하는 그녀에게 차가운 말을 듣지 않기 위한 방법. 오늘부터 그녀의 눈에는 당신을 향한 사랑이 가득하도록. 이것까지요. 시리즈 전체라 오 퍼센트 할인해드릴게요. 이 책들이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사장님 정말 친절하시네요.
나왔어. 어라? 그냥 한번 본다더니 뭘 이렇게 많이 샀어?
어, 그게, 어... 책 많이 봐서 나쁠 거 없잖아.
음, 만족스러운 첫 판매였네요. 그래요? 벌써 문 닫을 때가 다 됐네요. 네, 그래도 오늘 뭔가 팔긴 했으니 수익이 있네요. 중고 서점이니 당연히 그렇죠. 그리고 매일 여는 서점이 아니기도 하고 한 번에 며칠씩 문을 닫는 일도 잦아서 손님이 있으면 그게 신기한 거죠.
아, 책은 가져갈 거예요? 그래요. 그럼 이쪽으로 와요. 잠깐 앉아 있어요. 곧 올 거예요. 응? 아, 책 보는데 내가 방해돼요? 하, 조금 피곤해서 쉬는 거예요. 당신은요? 무슨 책 보고 있어요? 음, 재미있어요? 고등학생일 때 보던 책을 다 기억할 정도로? 그는 빙하 위에서 하늘을 바라봤다. 하늘은 매일 똑같은 어둠을 제외하고는 아무것도 없었다. 극야라는 지붕이 이 땅 전체를 뒤덮었다. 어제의 폭설로 그는 둥지를 잃었기에 서둘러 새로운 쉴 곳을 찾아야만 했다. 하지만 눈보라는 한 번 불기 시작하면 쉽게 멈추지 않으니 더 빨리 찾아야만 했다. 재미있네요. 어떤 새인지 궁금해지네요. 길고 긴 어둠일수록 더 많은 별을 볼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어둠이 오기 전엔 아름다운 일몰이 있고요. 아니요. 내가 말한 내용이 나오나요?
당신의 얘기를 들으니까 나도 결말이 궁금해지네요. 난 그 새가 결국 일출을 봤을 거라고 생각해요. 작가가 불쌍한 새 한 마리가 꿈을 이루지 못한 내용으로 책 한 권을 채웠을 리 없으니까요. 아, 잠깐. 그럴 수도 있긴 하겠네. 내가 읽은 책 중엔 주인공이 아름다운 결말을 맞이할 것처럼 가다가 반전의 최후를 맞이하는 책도 많이 있었어요. 하, 이런 책들은 몇 번 읽다 보면 마음이 안 좋아지더라고요. 계속 이 책을 찾은 걸 보니까 이 새의 이야기를 아주 좋아하나 보네요. 어떻게요? 사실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건 별다른 신념이 필요하지 않아요. 오히려 그걸 포기하는 게 더 힘든 법이죠. 이 서점의 주인처럼요. 십 년 동안 낡은 책을 모으고 정리하고, 하지만 이 서점을 운영하는 데에는 별다른 신념이 필요하지 않아요. 그냥 하고 싶어서 하는 거니까. 그 새처럼 되고 싶다면 당신이 눈보라를 뚫고 달성하고 싶은 목표가 무엇인지를 먼저 찾아야 해요.
성훈아,
저 여기 있어요.
안 자고 있었어? 웬일이야? 어라, 자네 손님인가?
사장님 손님이에요. 책을 사고 싶대요.
태양이 진 후, 오래된 소설이지. 자네보다 더 나이가 많은 책일 거야. 그리고 이 버전의 번역이 가장 좋아. 책을 고르는 눈이 좋네. 싸게 줄게.
네, 그래요.
둘이 아는 사이 아니야? 왜 배웅을 안 해줘?
기다렸어요? <laughs> 농담이에요. 책을 빌리고 싶어서요. 당연하죠. 어떤 결말이더라도 모두 좋은 결말일 테니까요. 음, 우리 집으로 올라오면 되죠. 그럼 난 당신이 가져올 이야기를 기대하고 있을게요.